침대인간의 바운디 켠왕 축방 이 번 방. 과연 자, 파랑 존버, 파랑 존버. 누가 버, 누가 이기나 보자. <laughs> 존버 할 거야. <laughs> 아, 안 뽑아? 안, 나도 안 뽑아. 나도 안 뽑아. 죽어버릴 거야. 오케이. 아이씨, 아이. 계단짓을 했네. 아, 이거 개 유닛만 쌓였죠? <laughs> 아니, 좀 곤란해졌는데? 파랑이 먼저 뽑게 하고 늦게 뽑으려 그랬는데, 아, 파랑 잘 떴나? 뭐야, 파랑도 일반, 일반 밭이잖아. <laughs> 난 그래도 고급 하나 떴지롱. 와, 이거 위험합니다. 이거 처음에 뽑기 늦게 했다가 죽을 수도 있겠는데, 이거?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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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거나 좋은 거! 아무거나! 오! 아, 죽방이었어! 아, 그걸 왜, 그게 왜. 어, 이, 이, 때, 어쨌든 뽑아 살아나와야 돼. 죽방이다! 죽방이야! 어, 이거, 이, 나, 라인 너무 많이 쌓였어요. 아, 이거 팔고 업글해야 된다, 이거. 아, 아이, 처음에 괜한 짓 해가지고 이거 망해버렸어. 아, 악착같이 버텨. 개같이 버텨. 업글 주면서 버텨. 그렇지, 삼삼업. 자, 삼삼업이 되면 무서울 게 없지. 이 기세를 몰아서 용을 뽑아버린다면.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모아둔 돈으로 용을 뽑아버린다면. 용을, 용을, 용을 뽑, 용을 뽑아버리, 뽑아버리, 용을 뽑아, 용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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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을 뽑, 용을 뽑아버린다. 용은 아니지만 전설 추가해주면서. 나이스. 야, 이게 전설 보유국의 힘인가? 제가 제일 빨리 잡을 것 같거든요? 제가 지금 진짜 세요, 진짜 세. 여기서 아마 죽을 듯. 잡았죠? 제일 먼저 잡음. 시민이 제일 많이 빨리 나왔죠? 내가 제일 세! I'm strong! What doesn't kill you makes you stronger! 지금 요 가스를 갖다가 도와줘요, 김윤환! 보여주나? 안돼! 아이, 이십, 이십 원! 아야! 아유, 가스가 증발을, 아니! 믿어선 안 되는 거였나? 보여줘, 파랑, 보자. 어? 어? 왼쪽으로 가버리나? 아, 그를 믿어선 안 돼. 우리 김윤환님한테 마지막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줘요, 김윤환! 아, 오른쪽으로 가면 어떡해. 왼쪽, 아, 어, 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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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 아, 아, 이거 욕할 수도 없고, 이거, 씨. 아, 씨. 아, 계열받네. 아, 이제부터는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뒤를 이렇게 좀 모은다는 느낌으로 배치를 해야 돼요. 한 군데 스팟을 노려야 돼요. 게임의 한 스팟을 노린다. 줄여서 부활용 나오기 전에 그냥 라인 한 마리도 남김없이 싹 다 잡아주면서.
스타 유즈맵의 귀염둥이 동원님 안녕하세요.
재훈님 hi. 와, 저 엄청 잘 잡음. <gasps> 저 진짜 세요 님들. 저 진짜 쌤, 진짜 쌤. 여기 지금 파랑이랑 보라도 신화 등급의 dragoon이 있기 때문에 dragoon의 업을 비교, 비교적 많이 줬을 거거든요. 여기 대형 보스라 가지고 잘 잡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더 셉니다. 제가 제일 먼저 잡았습니다. 한참 빨리 잡았어요. 제가 확실히 뭐 배치를 떠나가지고 유닛이 잘 뜨긴 했어요. 뽑기운이 되게 좋았어요. 자, 그리고서 용을 뽑아야 되다 보니까 왔다, 윷놀이 백 원을 이제 받아줬는데, 자, 파랑님 뽑기 가나요? 누가 먼저 하느냐? 같이 뽑고 운에 맡길까요? 파랑 뽑는 동안에 같이 뽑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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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같이 뽑았는데 타이밍. 신화 하나 더 뽑은 건가? 아, 히드라네. 아, 내가 뽑았으면 굴릴 수 있는데. 와, 근데 파랑, 와, 씨. 부럽긴 하다. 부럽다. 몹시 부러워. 하지만 내가 용을 뽑아버린다면! 근데 뽑기는 진짜 잘 돼요. 어? 아니, 히드라 안 나오고 마린이랑 드라곤만 나오는 이거 미쳤어요 지금. 그냥 뽑기가 진짜 엄청 잘 되긴 합니다. 와, 신화히드라 드라군으로 바꿨다고? 와, 신화 두 마리 좀 치네요. 지금 돈을 모으고 있다가 육십 라운드 보스의 타입을 보고서 업글을 결정하겠습니다. 소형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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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십구 라운드잖아. 아, 조졌네 이거. 아씨. 아, 아, 나 육십 라운드 보스인 줄 알고 업글 줬네 소형에다가. 나이스 소형 어떤데? 이게 바로 미래시. 나이스. 이제 좀 뽑기를 좀 더 할게요. 아, 안 나오나? 아, 어쩔 수 없다. 도와줘요 김윤환! 왼쪽! 그렇지! 도와줘요 김윤환! 보여줘요 김윤환! 아이, 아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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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그렇지!
그래도 잘 잡으시는 듯.
이게 뭐가 그렇지야 이거. 조져버렸네 이거. 다시 한번 도와줘요 김윤환! 왼쪽! 아, 오십 원 오른쪽 가야 돼. 오른, 오십, 오십 원 오른쪽. 그렇지! 한 번 더 오른쪽. 꽝은 없다.
종아 종아.
오십 원! 그렇지! 드디어 한 건 올렸다. 도와줘요 김윤환! 보여줘요 김윤환! 왼쪽! 그렇지! 왼쪽! 왼쪽! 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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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씨. 이십 원이라도! 아, 이십 원. 마지막. 믿습니다 김윤환! 왼쪽! 그렇지! 보여주나 드디어! 아, 개새!
아, 조졌네. 라인 정리가 안 되면 죽는데 지금 용을 뽑아버린다면 늦지 않았어요. 지금이라도 용을 뽑아버린다면 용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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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버린다면 용을 뽑... 아, 마의 칠십오 라운드 다음 라운드. 아, 잡을 수 있나. 이거 라인이 일단 너무 많이 쌓여 있어서 아, 지금이라도 용을 뽑... 희망의 끈을 놓아선 안 돼. 포기하면 그걸로 끝이야. 마지막까지 포기해선 안 돼. 포기하면 포기하면 편해! 아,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바로 리방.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침대인간의 바운디 켠왕 축방 삼 번 방. 야, 이게 게임이냐? 와, 이야. 자, 말이 안 나온다. 말이 안 나와. 절레절레. 침대인간의 바운디 켠왕 축방 사 번 방. 용방인가? 영? 아, 안 될 판이었구나. 안 될 판이었네. 아, 자, 축방 사 번 방은 저주방이었습니다. 이제 용방이 나올 때가 됐어요. 요만큼 했으면 나올만해. 나올만해. 지금 누구한테도 안 떴기 때문에 내가 뽑을만해. 리방 마려운데 이거? 얘 리방 마렵네 이거. 와, 이거 일방. 아, 왜 뺏겼어. 아우. 오, 오, 내 거였는데.
용방은
내 건데. 아, 진짜 개부럽다. 그래도 오늘 이제 세 시간 오십 분 만에 첫 번째 용 구경을 <laughs> 하네요.
하는 게 맞는
용을 중앙에 배치한 걸로 봐서는 초보 뉴뉴비인데 역시 이게 약간 뉴비의 그 버프가 있는 건가? 뉴비 버프가? 나는 왜 초심자 버프를 못 받지 근데? 하... 용이 두 개가 뜨는 방일 수도 있어. 업그레이드를 먼저 누르죠.
아마
역시. 와! 홀리 쉣!
와, 내가 지금 방금 뽑기 했으면은 내 건데. 와, 근데 이거 대박이긴 하네.
용 나오는 거 아니야.
와, 이거, 이거 확정 클리어죠? 와, 축하 축하.
용 성공.
와, 이거는 인정할 수밖에 없다. 아, 바운디는 개별 테이블이에요?
바운디는 개별 테이블.
내 거랑 보라 거랑 따로 있음 테이블이? 남이 뽑았다고 내가 못 뽑는 건 아니네. 아, 오케이 오케이. 와, 쌍용을 보네. 쌍용. 이게 쌍용인가? 하나는 왼쪽에 그죠? 좌용 우용. 와, 존멋. 부럽네요 몹시. 와, 근데 내 눈으로 이걸 보네. 용 두 마리 띄우는 거. 이거 뭐 전설 속에나 존재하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실화였다고 합니다. 저도 용 가겠습니다. 보라님, 제가 뒤를 따라갑니다. 가라 용! 자, 일단 업글부터 할게요. 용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말고. 어디에 있나요? 와, 구만 남아버리는데? 근데 컨을 그렇게 못했나? 뭐야, 강 잡은 것 같은데? 와, 개세다. 레알. 와, 와, 축하합니다. 마지막 순간에 육십육업에다가 쌍용의 신화 하나. 오, 야, 저도 이렇게 뽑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오늘 켠왕 다섯 시간째 좋은 구경 한번 합니다. 지지야.